강원도 평창에 있는 흥정계곡, 그 안에 있는 한 캠핑장. 올 겨울 우리 가족은 강원도로 겨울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한바탕 폭설이 내리고 난 다음 눈으로 뒤덮인 산속, 소복이 쌓여있는 눈과 얼어있는 계곡물이 절경을 이룹니다.
어, 아주 빠르게 지나가는 나찌.
이곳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순수 양떼 목장입니다.
표정이 미소 짓고 있어.
다시 돌아온 캠핑장엔 아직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치치야. 하나, 둘, 셋.
아무도 없는 자연 속에서 우리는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하얗게 물든 풍경, 그 안에서 뛰놀며 우리만의 추억을 쌓아갑니다. 행복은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함께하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